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SmartSHOW 쓰리디 이미지 카메라 영상쇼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this.
예, 이런 영상이죠. 어, 이거는 그 SmartSHOW 쓰리디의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어, 영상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는 그 SmartSHOW 쓰리디 카메라 이용에 관해 가지고 어, 영상 과정을 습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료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저희 카페로 오죠. 그래서 강좌 자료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삼백이십이 번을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지 하나를 삽입하겠습니다. 하고 duration을 삼십 초로 줍니다. 예, 주고 edit 창으로 들어갑니다. 자, edit 창에 들어오니까 슬라이드에 이미지 하나가 어, 삽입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들어갑니다. 밑에 보면은 돋보기 창이 있죠. 이거는 스케일을 조정하는 그런 돋보기죠. 그래서 스케일을 작게 이렇게 해줍니다. 자, 레이어 창이 들어가지고 보기 좋게 테두리 하나 줍시다. 그래서 일로 주고 음, 추가를 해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면 이미지가 굉장히 많죠. 오늘은 이미지를 이걸 다 하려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되니까 간단하게 사진을 몇 장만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불어넣기 해가지고 방향키를 가지고 조정합니다. 오케이. 자, 이것도 단축키를 쓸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방향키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면 되겠죠. 자, 이것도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방향키 예, 이렇게 조정하면 됩니다. 자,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방향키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정확한 위치에 가겠죠. 이렇게. 자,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이렇게 복사를 해서 지자리에다 찾아 넣어줍니다. 자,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이렇게 단축키를 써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아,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자, 사진을 바꿔줘야 되겠죠. 이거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 방금 전에 우리가 슬라이드 창에 있었던 사진 그 폴더가 나타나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더블 클릭 이렇게 예, 사진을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바뀌었습니다. 자, 이걸 여러분 여기 보시면 키프레임이 다 영 초에 키프레임이 추가가 되어 있겠죠. 요 이미지 여섯 장이. 그렇죠. 자, 이걸 바를 위로 이렇게 당겨줍니다. 사 초에 갖다 놓습니다. 놓고 이렇게 이미지를 누릅니다. 그러면 키프레임 추가하겠냐고 물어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키프레임을 사 초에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시켜주면 되겠죠. 다. 자, 이렇게 키프레임이 사 초에 다 추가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팔 초로 당겨 가지고 다시 키프레임 추가. 이렇게 이렇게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추가를 다 해주시죠. 자, 이 상태에서 바를 영 초에 당겨요. 영 초에 당겨놓고 마우스를 이렇게 끌어다가 바깥으로 끌어냅니다. 이미지를 이렇게 끌어내주면 되겠죠. 이렇게 영 초에 갖다 놓고, 자, 그러면 지금 영 초에서는 이미지가 흩어졌다가 서서히 오면서 이렇게 합쳐지겠죠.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예, 여러분들은 음, 방금 제가 했던 걸 한번 따라 해 보시면서 이미지를 여기에 테두리에 더 추가를 해서 멋있는 영상물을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를 십이 초에다가 당겨 놓고, 그죠? 당겨 놓고, 어, 이걸 클릭, 키프레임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진 여섯 장이 다 키프레임 추가됩니다. 이래 놓고 애니메이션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네 개의 키프레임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죠. 예, 보이죠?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죠? 자, 이 부분에 다 네 개의 키프레임이 추가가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사 번 키프레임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렇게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줍니다. 자, 이거 사 번 이렇게 반대로 이거 이렇게, 자, 이렇게 사 번 추가 있죠. 이렇게 이거 반드시 확인하고, 그죠? 자, 이렇게 사 번 이렇게 이렇게 이 초보자들이 아주 쉽게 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는 거? 자, 흩어졌다가 모이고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걸 다시 이십 초에 갖다 놓고, 그죠? 키프레임 추가 이렇게 해줍니다. 다시 키프레임 추가 이렇게. 자, 이래 놓고 다시 여기를 당깁니다. 요렇게 당겨 놓고 키프레임 추가. 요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영상물을 만들면 되겠죠. 이 초보자들에게 아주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걸 이제 발라야 되겠죠. 바로 서게. 이 보면은 지금 현재 요 여섯 번째 있는 이미지가 이 각도가 이십 도가 틀어져 있죠. 요걸 이렇게 지우고 제로를 해줘요. 바로 썼죠. 그 다음에 요거 또 이십오 도 들었죠. 요렇게 요렇게 하고 delete 제로. 요거 요는 요렇게 위에 거 숫자를 무조건 제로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 어렵게 생각하면 항상 어려운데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제로, 또 이것도 제로, 이것도 이렇게 제로, 이거 이렇게 제로.
또 마지막 제로. 이렇게 됐죠. 자, 해볼까요? 자, 이러면은 요렇게 모여서 요렇게 됐다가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열어놓고 키프레임 추가합니다. 다시 이렇게 추가, 추가, 추가. 자, 이래놓고 어, 요거 크게 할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구미에 맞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추가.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약간 비틀어 볼까요? 이렇게 이것을 요 꼭지를 잡고 이렇게 해도 되고, 되고 이렇게 이렇게 꼭지를 잡고 해도 되고, 여기 위에 보면은 회전이 있죠. 요걸 틀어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반대로 할까요? 이렇게 그리고 어, 이렇게 바로 있는 것보다 훨씬 낫죠? 보기가. 반대로 돌릴까요? 이렇게. 자, 여기서 요걸 요렇게 마지막에 놓고 키프레임 추가를 합니다. 추가, 추가, 추가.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예. 추가. 예, 다 됐는 확인해 봐야 돼요. 안 됐으면 자기가 추가하라고 명령을 해줍니다. 예, 이렇게 다 됐죠. 자, 여기서 이걸 요렇게 당겨줍니다. 이렇게. 어, 요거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영상을 해도 됩니다. 제가 꼭 하라는 대로 뭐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자, 바로 움직여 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영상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되고, 어, 다음에는 이렇게 사진 자체가 비틀어지죠. 비틀어졌다가 또 조금 있다가 예, 제대로 돌아오겠죠. 사진이. 예, 이렇게 돌아와서 바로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흩어지겠죠. 자, 돼요. 재밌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제 카메라를 이제 이용해야 되겠죠. 여러분, 카메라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보면 카메라 있죠? 자, 카메라에 키프레임이 하나 생겼습니다. 영 초에. 쭉 당겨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키프레임 추가하고 또 쭉 봅니다. 요렇게 됐죠. 약간 요 당길까요? 이 상태에서 예, 이걸 약간 이렇게 여기서 키프레임 추가, 어, 여기서 어, 약간 이렇게 음, 자, 이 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요거 이렇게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렇게 가죠. 여기도 삼 번 키프레임에서 이렇게 틀어주고 볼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키프레임 추가 하나 하고 여기 와서 회전을 시켜 볼까요? 그래서 키프레임 추가해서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백팔십 도로 시켜버려요. 됐죠? 자, 이렇게 가서 됐죠? 간격을 추가를 해서 이렇게 바로 세어볼까요? 사십오 도가 되는 것을 영 초로 해주면 바로 서겠죠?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갖고 약간 눕게 만들어 갖고, 예, 크게 약간 해주고 위도 약간 올려주고 이렇게 너무 많이 올라갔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플레이 해볼까요? 이렇게 쭉 갑니다. 흩어졌다 모이고 적어졌다가 비틀어지고, 예, 백팔십 도로 회전하겠죠. 이렇게 커지면서 모여서, 예, 이렇게 해서 흩어지겠죠. 예. 자, 그래서 바탕에다가 이미지를 하나 삽입해서 저장해 가지고 전체적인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 보게 되겠죠. 비틀어져 가지고 백팔십 도로 회전하고, 예, 이렇게 커지면서 바로 쉬어지고, 예, 몰아졌다가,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 쉽지요? 이거 스마트쇼는 굉장히 초보자들한테 쉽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했던, 방금 했던 것을 여러분들 한번 따라 보시고 좋은 작품 만들어 가지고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